저 못 찢어요. 절대 못 찢어요, 저는.
이거에 따라서 결정되는 거라서. 찢었어요, 누구?
안 찢었잖아. 우리 다 찢었어.
진짜로?
어. 다 찢었어.
다 찢어야지. 예상해봐, 동현아.
잘 예상해보자.
이 형도 또 연기 표정이네 다. 와, 진짜.
근데 이거 편하게 예상해봐.
계훈이 형 찢었고. 아, 동아 형 안 찢었어. 동아 형 안 찢었어.
왔다.
왔다, 뭐야? 아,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네 번째 선택은 동의서 찍기. KickFlip 멤버 여러분들은 여행 동의서를 찢어서 무효로 만들거나 그대로 두고 여행을 즐기는 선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여기서 끝나는 사람이 있는 거네.
다음.
찍겠습니다.
어떡해. 그냥 안 찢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찢는다 안 찢는다. 저는 안 찌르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자유다.
아, 죄송합니다. 저 못 찍겠어요. 이거 추억을 찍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저 그냥 찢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래도 안 찢겠습니다.
저 그냥 찢을게요.
이제 그때 라면 먹은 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러면 이제 바꿔보자. 기존의 것에 얽매이지 말아보자 하고 손이 먼저 찍고 찢었습니다. <laughs>
아니, 들어오자마자 여기 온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른 물에 담그고 싶어가지고 찍게 되었어요.
놀러 온 만큼 이참에 그냥 <laughs> 진짜 뭐 자유롭게 놀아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왠지 내가 찢으면 재밌겠다. 진짜 사실 끝까지 안 찢으려고 했는데 홧김에 그냥 찢었어요.
저는 안 찌르겠습니다.
안 찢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 진짜로 이제 기획해 주신 것에 정말 감사함이랑 고마움을 느꼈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걸 찢으면은 되게 의리 없는 행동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아, 동의서 안에 뭔가 이상한 말이 서 있는지 알고.
웬만한 것보다 긴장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지금 이게 찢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준비해주신 동의서고 이게 저희가 행복한 여행을 하자라는 그런 얘기인데 이거를 찢는다는 건 좀 잠깐 형들이랑 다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들 중 일부 멤버만 찢었기 때문에 의견을 일치시키는 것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 팀워크 상승을 위해 뭉치면 주먹밥, 흩어지면 볶음밥 피구를 펜션 앞 족구장에서 진행해주세요. 그러니까 일단 족구장 가면 얘기해 주시지 않을까?
그지.
그러니까 볶음밥이 좀 더 맛있긴 한데.
자, 멤버들 앞으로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하는 쪽으로.
이거 할 거예요, 안 해요 하면 해? 그럼 그냥 A냐 B냐 하면 뭐 그냥 첫 번째 걸로 해. 그게 편할 것 같은데.
Let's go.
자, 선수 입장.
아, 족구장 나이스.
잠시만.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부터 쌀알이 되어 피구를 진행하게 됩니다. 3명, 4명으로 자유롭게 팀을 나눈 뒤 바지를 착용해주세요.
바지?
공으로 상대팀을 맞추면 1점, 15분 진행 후 더 높은 점수의 팀이 승리하게 됩니다. 피구 진행 시 바지가 뜯어져 서로 흩어지게 되면 페널티.
아, 피구야?
아, 설마 같이.
야, 이거 붙어있나 봐, 바지가.
오! 붙어있는 피구라고?
단합이 중요한 거네.
오케이.
내가 설명을 해줄게. 룰 설명을 할게. 네. 공을 맞췄을 시 1점이고 바지가 떨어지면 페널티를 받아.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맞췄는지 하는 거지.
탈락이 없어.
오케이.
그럼 각자 연습 시간 1분.
야, 일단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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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허!
우리 붙였다.
붙이고 자, 들어갈게요. 왼발부터 시작. 하나.
그냥 점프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그 여기 앞에 있고. 어, 왔다 싶으면 둘, 셋.
피구를 제가 일본 그 학교 다녔을 때 많이 했던 스포츠라 진짜 다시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근데 사실 동현이도 그렇고 이주도 그렇고 되게 운동 신경 자체가 되게 좋은 친구들이거든요. 좀 든든함이 컸어요. 그쪽은 어떻게 보면 좀 민재도 그렇고 <laughs> 동화도 그렇고 이제 운동을 약간 주로 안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다 보니까.
딱
붙일까? 야, 조심해, 야, 조심해.
민재 왼발, 주황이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더 빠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제다.
이거. 근데 야, 웬만하면 잡아야 돼. 오면 잡아야 돼. 이거 못 피해, 절대. 그러니까 어깨 동무하지 마. 공 잡을 준비해, 그냥.
자, 그럼 다시. 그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뭐야.
시작.
뭐야.
하나, 둘, 하나, 둘.
생각보다 합이 잘 맞는 거예요. 처음엔 합이 잘 맞아가지고 이거 되겠다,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
준비됐어?
준비됐어!
가위가위보. 거기 막내, 여기 막내.
오케이, 야, 막내.
나도.
같이 가야 돼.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오케이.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뒤로 가야 된다. 던지고 가라.
오케이. 시작. 야! 야! 야!
오케이.
시작.
시작! 야, 시작, 시작!
시작, 시작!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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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잡는 건 안 되잖아. 아, 돌아왔다, 돌아왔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가자.
하나, 둘.
어서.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야, 던지고 바로 뒤로.
야, 제대로 던져.
던지고 하나, 둘. 하나! 나이스! 2점! 우리가 다!
형, 나 한번 던질게.
아, 쟤 왜 이렇게 못해?
아, 왜 이렇게 귀엽지?
같이 해야 돼, 지고 있어.
민재가 또 의욕 넘치는 모습을 또 보이더라고. 자기가 던지겠다. 그런 의욕적인 모습을 보여주니까 굉장히 좀 뜻깊었고 그냥 새로웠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던지고 하나, 둘이야. 던지고 하나, 둘.
아, 민재는 센데?
최민재 괜찮아, 최민재 괜찮아.
오케이! 아, 위험했다.
진정해, 진정해.
내가 던질게, 내가 던질게. 수비 준비. 자, 수비 준비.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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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 그대로 돌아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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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형, 우리 앉을까? 좀 앉아서 어때?
좋아, 좋아.
아, 앉아서 다시 잡자. 자. 앉아, 앉아, 앉아.
배구 대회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런 거.
Nice! Nice! 자, 5, 6, 7, 8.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야, 민재, 야, 민재. 신발끈, 신발끈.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도 앉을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야, 지고 있어. 한 번 맞춰야 돼, 무조건.
내가 맞춰볼게, 이번에. 나한테 기회를
해야 돼.
가자. 준비됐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하나, 둘.
야,
이거 넘겨.
먼저 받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 야, 잘한다. 쟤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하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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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
오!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진정해! 진정해!
그래도 붙어있잖아.
야, 던져.
그래도 야, 떨어지지 마! 야, 떨어지지 마. 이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 하고 있는데?
야, 야, 일어나.
일단은 순서대로 누워. 야, 일단 이렇게 누워. 너 동아 옆에 누워. 동아 옆에 눕고 이렇게 누워, 일단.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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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자, 일어나. 일단, 일어나. 일단, 일단.
저는 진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laughs> 막 근데 웃긴 게 어쨌든 이게 떨어지면 지금 이 상황에서 1점이 진짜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계훈이 형이 <laughs> 일단 찢어지기 전에 그냥 일단 다 누워 막 말하고 <laughs> 한 명 넘어지면 그냥 다 같이 일단 누웠다가 일어나고 뭔가 이 상황이 너무 웃겼던 것 같아요.
야, 떼졌다, 떼졌다.
일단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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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어나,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야, 아, 야. 하나, 둘. 자, 누가 해봐.
네, 한번 해. 나 기회를 줘.
난 안 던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리 어차피 지금 이기고 있어. 네. 가보는 거야. 진짜 자신 있게, 야.
오케이.
각 벌려, 왼쪽으로. 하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야, 야!
시작! 하나, 둘, 미안해. 하나, 둘.
야, 우리도 장장 앞으로.
아니, 면적이 너무 커. 형이 가야 돼, 형이.
아, 이렇게 들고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아, 내가 볼 때 우리 잘해.
우리가.
자.
와, 잘 생각했어.
내가 할게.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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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야, 주황아, 너는 믿는다. 야, 주황아, 잡고 딱 던지면 돼. 나이스, 나이스.
시작. 야! 자, 던져! 자, 던져!
장장, 던져! 할 수 있어, 장장!
야, 나 잠깐만 숙여줄래?
오케이, 오케이. 뭐해?
뭐해? 뭐 한 거야?
뭐 하는 거야? 오징어 게임이야, 지금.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야, 뭐해?
아, 나
온다, 온다, 온다.
자, 갈게. 하나, 둘, 야, 내가 가서 발 찢어. 한 번 맞고 발 세 개 다 찢으면 2점이야. 3점이야, 3점.
야, 내가 형이 보여줄게.
진짜 해야 돼. 진짜 저거 보여줘. Nice, nice, nice. Nice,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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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야, 잡아. 야, 내가 한다고, 내가 한다고. 야, 형 믿어, 형 믿어.
빨리 가! 빨리!
천천히 가. 야, 형 믿어, 형 믿어. 그래, 가, 우리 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가,
하나, 둘.
제가 잡을게.
이제 잠깐만, 이제 잠깐만. 형, 나한테 기회를 한 번만 줘.
너 해.
진짜 한번 보여줄게.
야, 다 내 뒤로 숨어. 내가 다 수비할게.
아, 진짜 중요해. 지금, 야,
오케이! 오. 모르겠다 그냥.
오야,
빨리 지금 가. 나이스, 나이스.
맞았어? 어, 맞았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겨야 돼.
아, 나 이제 체력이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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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 일단 저. 뒤로 가, 뒤로 가. 형, 뒤로 가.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야, 뭐야! 일단 누워, 일단 누워, 일단 누워, 일단 누워.
나이스.
살려줘요.
약간 서로 이기기보다 본인이 약간 던지고 싶어 한 것 같아요.
그냥 그 네 명이라서 진 것 같아요. 와, 그러면은 근데 이주가 좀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주랑 팀이 돼보고 싶고 일단은 4명보다는 3명이 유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이주랑 동화로 가겠습니다. 계훈 형이 아마 처음 넘어졌나? 그래서 이제 짜르르 넘어진 기억이 어쨌든 계훈 형 빼고 이제 그렇게 3명 <laughs> 하겠습니다.
일단 게임은 저희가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합도 잘 맞았고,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쓰는 그런 방법까지 만들고 맞추는 것도 잘 맞추고, 하지만 저는 그쪽 팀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은 건 거긴 좀 재밌었어요. 저희는 약간 재밌던 건, 저희는 계훈이 형한테 매일 배워요. 이렇게 방송은 분량이다.
너무 차이가 나는 거야.
저녁 먹기 위해서 장보기를 해오시면 되고요.
저희한테 주도권이 있잖아요.
저희가 먹고 싶은 걸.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장 봤으면 좋겠다고 아까 말했거든요.
저도 가고 싶어요.
아이고, 형이 쏠게.
Let's go.
너가 메뉴를 내 생각 코스 요리로 너가 한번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코스를 한번 가줄게.
에피타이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도 입가심 나중에 그 디저트 아이스크림 하나 필요하지 않겠어요?
amuse-bouche를 진짜 그런 코스를 쫙
하겐다즈 같은. 밥 사고 라면도 좀 살까?
라면.
하나로마트. 하나로마트다, 하나로마트.
5, 6, 7, 8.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하나, 아, 하나.
야, 이거 들어. 카트.
야.
가보자. 가자.
자, 이제 뗄까?
안녕하세요.
일로 가면 될 듯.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셰프가 시키신 대로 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자 갑시다. 일단 그래도 고기 쪽으로 먼저 가야 되지
전체적으로 지금
알겠습니다.
않겠습니까?
네.
셰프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와.
그럼 난 전체적인 이 느낌을 한번 보고 있어.
흐름만 봐봐, 흐름만 봐줘, 흐름만.
흐름만.
오케이.
쌈무.
그 길 좀 잘 인도해주라.
쌈무 일단 미리 사놓고.
제가 인도를 해드릴게요.
그렇지. 약과도 있고, 야, 맛있는 게 너무 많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많냐 진짜. 일단 고기를 뭐 살까? 와, 오겹살?
야, 오겹살도 좋지.
아, 아까 회를 못 먹어가지고 애들한테 물어보고 살라고. 또 저 사면 혼나가지고 애들한테.
오케이.
얘들아, 고기를 뭐 살까?
오케이.
오겹살 살까? 어때?
오겹살 아니면 삼겹살 뭐가 더 맛있지?
오겹살로 가자.
오겹살. 오케이. 그냥으로 가?
야, 항정 무조건 사.
아, 일단 이거
항정 이거, 야, 이거 다 덜어.
두 개, 항정 두 개?
한 개 사.
항정 2개.
나 이건 무조건 사야 돼. 한 개는.
한우가 있나? 아, 여기인데.
후추 한우 2개 사고 진로 가고 우리 넷만 먹으면 돼.
진로 가는 게 맞아.
그러니까 우리 내일 숨기자고.
결제하고 스티커 떼고.
오케이.
나 치맛살.
치맛살 하나 가자, 그럼.
오케이.
지원사 하나 가.
파채.
아니 고기 이거 다 먹을 수 있냐?
미안해.
아니, 뭔 소리야.
아, 형 그거 무조건 먹지.
무조건 다 먹지.
아니 부족해 이거.
와! 야, 이게 여기 있어. 이거 여기 있어. 아 몰라, 나 몰라. 아 몰라, 몰라. 나 몰라.
야, 이거, 야, 파채 사야지.
사자. 소스. 파채 무침 소스.
파채 소스 하나 사면 될 듯.
야, 이거 파채 이거 사.
쌈장 먹지?
아까 야 너무 고기, 야 일단 고기 스킵.
나 너무 고기야, 너무 고기야. 일단 그럼
그만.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킵하고. 아, 여기까지만 하자.
야, 여기까지만 할게.
먹을 수 있어. 무조건 먹어.
안 돼? 이거 안 돼?
아, 난 몰라, 난 몰라.
아니, 근데 우리 먹어, 이거.
나 많이 못 먹어.
나는 많이 먹어.
오케이.
근데 이걸 다 먹을 수 있다고?
야, 이건 안 돼. 이거 진짜, 이거
근데 이거 좀 적은 양 없어?
아, 아까 그걸로 바꾸자.
진짜 안 돼. 진짜 안 돼.
급냉.
아까 다시 갔다 오자.
야, 차돌, 야, 차돌, 야, 차돌.
야, 차돌 나 있어.
야, 차돌, 나 차돌, 나 차돌.
차돌 나 있어. 차돌 나 있어. 야, 이거 끝, 끝.
야, 자, 이제 야, 안 돼.
그만해.
이제 안 돼. 안 돼.
그만해, 그만해. 진짜 그만해. 저 오늘 아무것도 안 가져와서 팬티 양말 사야 돼요.
그거는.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나 진짜 안 가져왔어. 나 진짜.
아니야, 형. 그걸 왜 사는데?
아, 내가 근데 내가 두 개 가져왔어. 내 거 하나 빌려줄게.
아, 뭘 팬티를 덜래. 야, 그게 아니야.
아, 내 거, 나 한 번도 안 입어서.
아, 그냥 해, 일단 해, 일단 해. 형이 할게.
제가 안 샀어요. 계현이 형이 샀습니다.
애들
동현이 일단.
그러니까 2주가 라면 먹지. 근데 2주 거 딱 맞춰서 내일 아침에도 먹어야 되는데 아침에.
아,
아, 아침까지 먹어야 돼?
육개장 있으면 먹으니까. 어때? 두 개만 살까?
뭐.
그 일단 자기가 먹을 것만 사. 자기가 먹을 것만.
그래, 나
그래, 오케이.
쌈무 하나면 되려나?
야, 근데 우리 양파 필요 없어?
아, 양파, 양파.
양파에 왕딸기?
양파 구운 거 진짜.
그럼 하나만 딱 살 수 있어.
오케이, 하나.
오케이. 아, 더 사고 싶은 거 없어?
아, 이거 살까? 스윙칩 살까?
후회 없이 사, 후회 없이.
아, 그래.
이따 빼면 되잖아. 어차피 너무 많이 나와.
아, 네.
내일도 있어. 내일도 먹으면 되니까. 저희 결제 진행하겠습니다. 너가 이거 하고 나 다 먹고 있을게.
오케이.
사장님, 저 봉투 제일 큰 거 하나만 먹어.
얼마나 할까? <laughs> 파채 엄청 샀네?
야, 가격이 말이 안 되는데 미쳤다. 와, 잠깐만. 야, 잠깐만.
네, 결제해주세요. 아, 그래요. 그럼 그 010?
어? 너가 해, 너가 해. 내가 하면 안 돼. 야, 빨리 감사 인사 드려, 지금 빨리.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맛있는 저희.
감사합니다. 아, 오늘 제대로 먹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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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야.
근데 애들이 돼지랑 소맛을 구별 못할까?
나 못해. 아, 못해. 이거 웬만해.
바꿔치기.
아야. 너무 힘을 쓰는 거 아니야?
동지에 몰렸어.
뭐가 되려고.